오늘 우리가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사무엘하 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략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때라. 요압 및 요압과 함께한 모든 군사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르의 아들 아브넬이 왕에게 왔더니 왕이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갔나이다 하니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이르되 어찌 하심이니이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아왔거늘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왕도 아시려니와 네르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임이라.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 함이니이다 하고 이에 요압이 다윗에게서 나와 전령들을 보내 아브넬을 쫓, 쫓아가게 하였더니 시라 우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으나 다윗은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은 처음부터 왕이 다스리는 나라는 아니었죠. 어떤 특정한 영웅이나 장군이 등장해서 나라를 세우고 그 나라의 왕으로 등극하는 그런 나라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노예로 있던 자들을 인도하여 내셨고 그렇게 만들어낸 공동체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묻는 제사장이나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활동하는 사사는 있었을지언정 왕은 없었습니다. 왕은 주권자로서 백성을 자기 백성, 왕의 백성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자기의 백성으로 삼으셨기 때문에 사람 중에서 왕을 세울 이유는 없었던 것이죠. 오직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을 때가 많았고 결국 새로운 왕, 사람 중에서 왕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생겨난 것이 사울이고 그렇게 해서 왕이 된 사람이 다윗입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명목상 하나님이 차지하고 있었던 그 주권자의 자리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이시며 주권자이지만 이러한 사람을 용인해 주신 것, 사람이 왕이 되는 것을 용인해 주신 것은 하나님의 목적이 인간이 복되게, 복된 삶을 누리는 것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왕들이 세워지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통치하면 되기 때문에 사람들의 요구를 용납해 주신 것이죠. 이때 하나님께서 염려하셨는데 그 염려의 내용이 왕을 요구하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왕을 세운 수많은 다른 나라들과 똑같이 되는 것을 염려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지위를 잃어버리고 세상의 여느 나라와 똑같이 죄가 다스리는 나라가 되는 것, 이것을 걱정하셨는데 결정적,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통치하는 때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윗에게 망명을 요청했던 아브넬이 다윗의 환대를 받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뒤늦게 도착했던 요압이 아브넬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분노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요압의 동생 아사헬이 아브넬과의 전투에서 사망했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형제를 죽인 원수가 눈앞에 있었다가 사라졌는데 알고 보니 자기의 왕이 그를 받아주었고 또 풀어주었다, 보내주었다 소식을 듣게 된 것이죠. 이 사실을 참을 수 없었던 요압이 왕에게 항의, 항의를 하고 그리고 나서 왕 몰래 군사를 모집해서 아브넬을 추격하게 됩니다. 이런 나라 꼴이 지금 어떻습니까? 아브넬은 자기 나라 왕을 배신하고 다윗에게 망명 요청을 하면서 또 이제 다윗의 옛 부인을 데리고 강제로 데리고 오려고 하는 중입니다. 또 다윗은 그러한 아브넬의 정치적인 망명을 인정하면서 또 자기의 명분을 위해 미갈을 요청했고 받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부하 요압은 다윗의 말을 거역하고 아브넬을 잡으러 군사를 일으킵니다. 다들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사사시대가 끝났을 때 왕이 세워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을 평가하는 성경의 한마디가 있었는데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였습니다. 왕이 없으므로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인 것이죠. 그리고 지금 왕이 세워진 지금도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 왕이 있으나 없으나 똑같은 것이죠. 하나님이 왕 되시지 않으니까 결국 모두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자기의 소견대로, 자기의 옳은 대로 살아가는 존재일 뿐이다. 이 말씀을 성경이 하고 있는 것이죠.
이들에게 분명히 왕이 있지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다윗마저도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다윗을 한번 보십시오. 어, 이렇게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데 하나님께 묻는 것이 전혀 없지 않습니까? 아브넬도 그렇고 요압도 그렇고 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옳은 대로 할 뿐 하나님은 그저 어, 저 멀리에 지켜보거나 아니면 무시당해도 될 만한 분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다윗이 왕으로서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조금씩 빼앗아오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이고 하나님께 묻고 결정해야 하는 하나님의 주권에 따르는 주 하나님의 주권을 따르는 나라여야 함에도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의 주권으로 자기가 주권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제 살고 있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께서도 가만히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 뒤로 이스라엘을 위해 일하실 것이고 자기의 주권을 선포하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를 이 사람들에게 가르쳐 줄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이스라엘을 위해 일하시고 다윗을 위해 계속해서 일해 주시는 것이죠. 보라, 너희가 옳은 대로 살아가는 것과 내가 너희를 위해 일해 주는 것 중에 무엇이 더 나은 삶인가 비교해보라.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을 위해 일해 주시는 분이고 사람은 그러한 하나님의 일하심 위에 있을 때 가장 복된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옳은 대로 살아가는 삶은 나를 위한 삶도 아니고 다른 사람을 위한 삶도 아닙니다. 그냥 탐욕을 위한 것이고 그 결과는 죄와 사망일 뿐입니다. 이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기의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이 결국 죄 아래 있는 삶이라는 것을 절대로 잊으셔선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을 증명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향해 뜻을 품고 계시고 우리의 주권자가 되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며 그 뜻을 쫓아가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